교회 방역대책 제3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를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. 주일학교 예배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. 교회 출입 시 강화된 방역대책에 따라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 확인 및 손소독, 체온 체크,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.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4월 17일 주일 예배는 부활절 예배로 드려졌습니다. 모든 성도가 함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부활의 기쁨을 누렸습니다. 주일 오후 예배는 2022 대구 부활절 연합예배로 드려졌습니다. 대구 지역 모든 성도들과 함께 위로와 소망의 주님을 예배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